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초보 사장님들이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요. 살아있는 식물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 창업 전후에 고려해야 할 실전 꿀팁.
안녕하세요, 푸르다입니다. 오늘은 식물사입 현장을 함께 보실 수 있는 농장 투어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푸르다가 약 사 년 동안 이백 평 규모의 전문 화원을 운영하면서 터득한 실전 꿀팁 오늘 생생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식물가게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네, 정말. 네, 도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네. 잠깐 시작하기 전에 푸르다 창업반 오 기 모집 소식 먼저 전해드릴게요. 푸르다의 창업반은 팔 주간의 수업으로 식물 전문가와 광고 전문가로 구성된 오 인의 강사진이 수업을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드닝 기본기부터 다지고 싶은 분들은 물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함께 운영하고 싶은 분들, 브랜딩과 마케팅이 막막하셨던 분들까지 탄탄한 브랜드로 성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커리큘럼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계획이 좀 중요하다. 사기 전에 뭘 살 건지, 뭘 사러 갈 건지, 얼마에 쓸 건지, 그리고 요즘에 뭐가 잘 나가는지 그런 것들을 좀 미리 알아놓고 가면은 구매가 좀 더 빨라진다.
음. 음.
네.
어, 예쁜 거 있으면 사야지, 무조건 수형 예쁜 것만 사야지, 이런 생각으로 가면은 너무 막연해요.
네. 그러면 이제 과소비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어? 어? 사십육만 원이요? 작은 건 없죠.
아까 그 앞에 거 있고 이거 있고.
한 백팔십? 이 미터 좀 안 되는? 이거 하나 사야겠다.
예쁘다. 응.
커서 좋긴 한데 일단 패스.
오렌지 자스민 다 새로 들어온 거예요.
아, 자신이 못 팔았어요.
아직 못 파셨어?
네. <laughs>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안 나갔다? 못 산다.
안 나갔으면 못 산다.
<laughs> 못 산다. <laughs> 너무 예쁜 것만 찾으시면 안 된다.
맞아요.
네.
처음에는 욕심 사실 나요.
네.
예쁜 것만 팔고 싶어요.
네. 근데 이제 실내에서 못 키우는 게 너무 많아서 예쁜 건, 그래서 그런 건 처음에는 좀 쉬운 거부터 하는 게 좋겠다.
어. 그렇죠. 음.
대중성 있는 거.
음. 사입을 해와서 사실 바로 판매가 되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이제 관리하면서 데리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식물은 관리하는 것도 부담이 되고, 그리고 이제 고객들은 우리처럼 사실 식물 키우는 능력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네. 네. 네. 그런 게 아니니까.
관리 방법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예, 안내를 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네. 이건 얼마예요?
다 파셨어요, 이거?
네.
아, 이게 잘 나가. 갖고 가신 다음에 한 칠십 개 넘게 나갔어.
아, 그래요?
예.
어, 저거랑 다른 거예요, 그러면은?
저거는 그냥 홍콩. 얘 미니 홍콩.
아.
얘 빨리 안 커.
어.
여기서 식물 고르는 팁 하나만 좀 얘기해 주세요.
많이 팔아보면은. <laughs> 네, 많이 사보시면은 맨날 나가는 것만 나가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새로운 걸 하고 싶다 그럴 때 이제 조금 더 둘러보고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고 이런 거죠 뭐.
그건 맞긴 맞지. 어, 맞아. 음. 음. 음.
종려죽은요?
진짜 종려죽은 저게 진짜 종려죽이고, 이게 국산 종려죽.
아, 저게 종려죽. 어, 뭔가 되게 되게 고급스럽네.
더 고급스럽죠.
근데 몸값도 장난 아니야.
얼만데요?
칠십.
대중성 있는 식물을 하면은 차별성이 없어요.
음.
너도 팔고 나도 팔고 하는데 그러면 가격 경쟁밖에 안 되거든요.
맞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제 나무를 이제 내가 가꿀 수 있는 능력을 높여야 된다.
아까 매니저님이 이제 나무 고르실 때 어, 이거는 두 개로 분리를 해서 팔아야겠다라고 하시면서 고른 나무가 있거든요.
네. 미니 홍콩 야자가 한, 한 포트에 한 네 개, 다섯 개씩 심겨져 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네. 음. 음, 음.
그거를 따로따로 심으면은 어, 다섯 개가 나오는 거니까 다섯 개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거구나.
음. 음. 음.
이런 팁도 있고.
그렇죠.
네.
이게 있는 그대로 파는 것만 처음에는 생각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응용이 안 되니까.
네.
예. 근데 이제 나무도 좀 포기 나누기가 되는 것들은 나눠서 팔 수도 있고.
네. 이것도 보면은
음.
얘도 나눌 수가 있거든요.
음.
그쵸? 까볼게요.
음.
이렇게 몇 개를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오. 자운, 어, 자운님이 인정하시겠는데?
영업비밀 다 털리, 다 털리겠다 이제.
아, 그러니까 이거 영업 비밀인데 완전.
<laughs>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푸르다의 포토벽.
어, 그래요?
짜잔.
구금하셨어요?
그럼요. 그럼요. 사실 마케팅을 하려면은 사진이나 영상이 필수적이잖아요.
어. 네. 그렇죠?
어, 근데 식물 가게는 식물들이 막 떼지어 있다 보니까 잘 안 보여요.
음. 잘 안 보여.
에, 녹색잎이랑 녹색잎이 막 겹쳐 있으면은 이 나무 선을 보여줄 수가 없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렇게 포토월을 설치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자연광이 들어오는 곳이어야만 해요.
어, 어. 근데 진짜 이게 있어서 제가 사진을 계속 찍을 수가 있어요.
네. 그쵸.
네.
어.
이거 덕분에.
그쵸.
근데 이게 없었을 땐 사진 찍기 되게 싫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진 찍는 사람도 이쁘게 나와야지 찍을 맛이 나.
네. 어, 예, 예쁘게 나오니까 계속 사진 찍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그쵸. 그렇죠. 어. 오늘은 식물 사입을 할 때 고려해야 할 세 가지 실전 내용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외에도 살아있는 식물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 창업 전후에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창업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매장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뵐게요. 안녕!
안녕.
마침 저희 푸르다 창업반 수강생님이 오셨습니다. 오늘 어떤 일로 오셨어요?
오늘요?
네.
나무 사러.
나무. 어, 잘 안 보여. 어, 오, 이쁘다.